네, 이어서 오십이 페이지 제일 하단부부터 보겠습니다. 하단부에 보니까, 어, 태어남의 위험, 그 다음에 존재의 위험을 보아야 합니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고요. 네, 그래서 조금 살펴보면, 어, 우리가 이제 사성제에 중심을 둬야 된다. 요니소 마나시카라가 사성제에 관심을 둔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사성제는 이제 십이연기와 관련해서 보면 되겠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욕망에서 출발하게 되고, 욕망은 탐욕과 성냄으로 나뉩니다. 탐욕과 성냄. 탐욕과 성냄은 욕망의 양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집착으로 이어지고, 집착에서 이제 존재로 이어지고, 존재에서 태어남으로 연결이 되죠. 이렇게 되는데, 이제 보통 욕망을 발리어로 딴하 이렇게 얘기를 하고, 집착은 우빠다나죠. 우빠다나. 이제 우빠다나인데 이제 오온에 대한 집착을 얘기를 하니까 반짜 우빠다나 칸다인데, 그래서 오치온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집착이 이제 붓다께서 사성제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 이 집착이 바로 뭐다? 괴로움이죠. 괴로움. 예, 그 다음에 욕망은 괴로움의 원인이 되는 거고, 예. 그렇게 되고 이제 이 괴로움, 즉 이게 생기게 되면 바로 여기서 존재, 존재가 이제 바와죠. 영어에서는 becoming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바와가 이제 있고, 그 다음에 바와가 있으면 바로 태어남이 있어요. 그리고 자티인데, 요거는 이제 being이죠. 음, 그래서 존재가 있으면 바로, 예, 태어남이 존-, 있다. 그래서 이 존재하고 이제 이 태어남은 그림으로 따지면 거의 요렇게 그냥 오버랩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오버랩이 돼 있다. 욕망에 관해서는 이제 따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요거는, 예, 붓다께서 이제 그 어떤 행동으로 봤을 때는 요걸 배고픔 형태다 이렇게 봤죠. 예, 배고픔을 얘기를 한다. 근데 요거는 이제 먹이 활동을 얘기를 한다. 이렇게 봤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요런 그 십이연계 단계들이 이렇게 딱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딱 잘라서 딱 구분되듯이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서로 이렇게 좀 오버랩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렇게 오버랩이 돼 있다. 이렇게 이제 일련의 과정이 진행되어 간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이게 이제 그 따나는 세 가지 형태의 배고픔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깜마따나부터 해서 이제 바와따나, 윗바와따나 이렇게 있고요.
깜마따나는 이제 우리가 보통 그 감각적 즐거움에 대한 문제인데, 예, 눈이나 또는 귀나, 예, 그 다음에 코나 혀나, 예, 몸으로 이제 몸에서 일어나는 어떤 감각적 즐거움이 있죠. 그 즐거움에 대해서 생각으로 즐기는 걸 얘기를 해요. 생각으로 즐기는 것. 생각으로 즐기는 거예요. 생각으로. 그래서 이제 예전에 먹었던 어떤 음식이 참 맛있었다. 예전에 봤던 어떤 그 노랫소리가 참 좋았다. 또는 그 예전에 경험했던 어떤 그런 모습들, 경치들이 참 좋았다. 눈을 즐겁게 하는 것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으로, 생각 속에서 막 즐기는 것. 음, 그래서 보통 이게 깜마따나입니다. 실제 우리가 어떤, 어, 실질적으로 어떤 그 입이 즐거운 그 순간은, 그 순간은 깜마따나가 아니에요. 참 맛있다라는 그 생각이 드는 그 순간은 깜마따나가 아니고, 예, 그 순간 전에 그 맛을 즐기고 그 순간 후에 맛을 다시 떠올리는 그런 형태가 깜마따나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바와따나는 뭔가 되려고 하는 욕망. 이 바와따나는 바로 예, 탐욕에 기반을 두고 있죠. 즉 좋아함에 기반을 두고 있고, 그 다음에 위바와따나는 뭔가 되지 않으려고 하는 것, 뭔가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 이런 형태니까 요거는 이제 성냄, 싫어함에 기반을 두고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집착은 이제 먹이 활동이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먹이 활동이라고 얘기를 할 때 이제 색수상 행식을 이렇게 간단히 보게 되면, 색은 이제 말 그대로 지금 이 깜마따나 쪽에서 보게 되면 이 깜마따나는 어떤 생각으로 즐기는 거죠. 그리고 생각의 어떤 대상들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요때 이제 요 부분과 연결됐을 때 요 색은 생각의 대상이 되는 거고, 생각의 대상도 넓은 의미에서 이 루빠, 즉 물질에 해당한다라고 보셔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실제적인 우리가 물질이라고 할 수 있는 것, 예, 우리 몸이 이제 대표적으로 존재하게 되겠고, 우리가 먹이 활동을 할 때 몸을 통해서 해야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물질이라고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나는 좋은 집이 필요하다. 좋은 집은 물질이 되니까요. 예, 그 다음에 좋은 자동차 이런 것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금전 그 자체도 되겠죠. 그래서 이런 이제 어떤 우리가 그 물리적으로 봤을 때, 예, 물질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 예, 당연히 포함이 된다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수는 어떤 이제 그 의미에서 먹이 활동이냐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수는 어떤 그 결핍이나 부족함을 느끼는 거예요.
즉 이제 그 고통스러운 어떤 느낌, 좋지 않은 느낌, 결핍이나 부족함을 느끼게 되었을 때, 요때 이제 요 수에서 출발을 하게 되죠. 그럴 때 이제 상은 어떤 거냐면 어떤 배고픔이냐, 이걸 알게 되는 거고, 즉 어떤 유형의 배고픔이냐, 즉 어, 심리적으로 만약에 심심하다라는 이제 그런 느낌이 드러나면, 그 느낌이 일어나면 그 심심함이라는 정신적 배고픔이 일어난 거죠. 예, 그러면 이 상은 어떤 또 기능이 하나 더 있냐면 어떤 먹이가 적합하겠다라는 이제 먹이를 이렇게 연결시키는, 예, 그런 측면이 같이 있습니다. 어떤 배고픔, 이 배고픔에 필요한 먹이, 여기까지 딱 떠올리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행은 이런 어떤 먹이라는 게 지정이 되었으니까 이제 어떤 행위와 관련되는 부분이, 즉 의도를 가진 어떤 행위, 그 행위가 이제 몸으로 할 수도 있고 생각으로 할 수도 있고 마음으로도, 아, 말로도 할 수 있죠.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인데, 요건 이제 어떻게 보면 되냐면 먹이를 구하는 과정이에요. 구하는 과정. 예, 구한 다음에는 뭐 하냐면 자기에게 맞게, 음, 요리를 해야 됩니다. 요리를 하고 이제 먹는 과정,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식은 이 각각의 과정에서, 어, 각, 각각의 과정에서 일어나는 어떤 앎이죠. 어, 그래서 아는 것, 예, 그 다음에 경험하는 것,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붓다께서는 이걸 먹이 활동, 즉 오온 자체, 오취온 자체를 뭘로 보셨냐면, 오취온은 몸과 마음에 대한 집착이 아니라, 즉 명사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랬죠. 명사가 아니라 이거는 하나의 활동 과정으로 봐야 된다, 그래서 동사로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한 이유가 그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려고 하는 게 이 존재에 관련되는 문제인데, 이 존재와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될 거는, 이 우리가 뭔가 존재, 바와다라고 하기 위해서는, 즉 우리가 어디에서 살 수 있다라고 하기 위해서는 그 위치적인 측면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걸 관련 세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그 관련 세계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관련 세계에 있는 나라는 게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나와 동일시할 수 있는 관련 세계에 있는 어떤 주인공이 있어야 돼요. 그걸 이제 관련 세계에 있는 나라고 이제 얘기를 하게 되면, 아, 요 두 가지가 존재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예, 그리고 이 존재는 출발점이 욕망이에요. 욕망. 그죠? 욕망 집착을 통해서 이제 나타나는 거니까 욕망이 기본적인 원인이 되는 거죠. 그 집착을 이제 경유해서 이렇게 바와가 나타나는 건데, 바와는 이 관련 세계와 나라는 것이 존재해야 된다. 음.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뭘 하나 좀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되냐면, 이 만약에 그, 어, 요 나의 관점에서 이 나라는 게 그 우리가 지금 어떤 배고픔을 지금 해결하기 위한 거죠. 어, 근데 이제 나라는 관점에서 뭘 기억하셔야 되냐면, 이게 공급자의 역할하고 이게 소비자의 역할을 함께 가지고 있다라는 점을 꼭 이해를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이제 만약에 내가 아주 쉬운 예를 들면, 내가 만약에 음, 배고픔이라는 그런 괴로움이 일어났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제 음식을 구해야 되겠죠. 음식을 구하고 그 다음에 음식을 먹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배고픔을 해결하는데, 이 구하는 단계, 먹는 단계가 따로 구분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구하는 부분이 공급자 역할이고 먹는 단계가 소비자 역할인데, 이 둘 다가 나라는 거예요. 둘 다가. 예, 그래서 우리는 이 먹는 거에만 관심을 가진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구하는 이 과정도 우리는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조금 이제 이해하기가 어려울 텐데, 우리는 실제로 뭔가 구해서 먹는 것도, 이 먹는 그 순간도 우리가 순간을 위해서 이 행위를 하는데, 뭔가 먹으려고, 뭔가 먹으려고 우리가 어떤 과정을 거치죠. 말 그대로 과정을 거치고 그 과정 다음에 결과가 일어나서 우리가 뭔가를 먹게 되는데, 우리는 사람이라는 이 존재는, 우리라는 존재는 이 과정도 좋아하고 결과도 원해요. 이 둘 다 원한다라는 뜻이에요. 이 말이. 즉 이 공급자와 소비자라는 거는 우리는 이 둘 다에서 예, 둘 다 원한다. 즉 과정적인 측면도 원하고 결과적인 측면도 원한다라는 거예요. 이 과정적인 측면, 즉 공급자 측면에서 우리는 뭘 하냐면, 여기서 왜 이 부분을 우리가 좋아하냐면 여기서 나라는 걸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나 또는 나의 것이라는 것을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뭔가를 할 수 있다. 그래서 나는 내가 나를 스스로 행복하게 만들 수 있고, 나는 나를 불행에서 건져낼 수가 있고, 나는 계속 존재할 수가 있다. 문제없이. 예, 그리고 나는 다음 생도 만약에 윤회가 있다라고 이렇게 인정한다 하더라도 다음 생을 나는 예, 좋은 곳으로, 좋은 곳에서 태어나게 내 스스로 만들 수 있다. 이렇게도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관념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공급자라는 이 역할에서. 그래서 이제 사람은 이 부분도 먹는다라는 겁니다. 즉 이 부분도 어, 이게 사까야 디티죠. 어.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두 가지 역할이라는 측면, 소비자라는 측면은 감각적 즐거움에 대한 집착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 인간의 몸을 가지고 태어났다라는 게 이 소비자의 어떤 역할을 좋아해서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우리가 이제 사람으로 몸을 가지고 태어났다라는 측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건 감각적 즐거움에 대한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계를 욕계다 한 이유가 그거죠. 감각적 즐거움을 즐길 수 있는 세계다. 이렇게 봐서. 예, 그래서 인간이 이제 보통 우리라는 그 관점이 공급자와 소비자가 함께 존재한다라는 측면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 이런 좋아함 또는 싫어함, 좋아함, 싫어함, 또는 좋아함, 좋아함, 싫어함, 이렇게 이 과정, 이 세계를 계속 만들어 가면서 또 살고 있다. 그래서 이제 좋아함의 세계가 만들어졌다가 또 다른 좋아함의 세계로 예, 대체가 되고, 즉 이 좋아함의 세계는 사라지죠. 다른 세계가 나타나고 또 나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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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진행을 계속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바와와 바와의 관점에서 한 가지 더 기억해야 되는 거는, 만약에 자기가 어떤 욕망으로 어떤 세계가 만들어지면 그 이외의 모든 세계 있죠. 그 이외의 모든 세계는 그 순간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지구에 살고 있고 여기서 조그만 나의 바와 관련 세계와 나라는 존재가 여기 있으면 우리는 당연히 이 나머지, 지금 내가 인식은 못하고 있지만 이 나머지 세계는 당연히 여전히 존재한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바와의 개념에서는 이 나머지 세계가 이 순간에 존재하지 않게 돼요. 내가 욕망을 통해서 만든 요 세계만 지금 그 순간 존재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음, 친구, 심심해서 친구와 만나서 예, 술을 마신다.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A가 심심해서 이 심심함이라는 마음의 배고픔을 달래기 위해서 예, 친구를 만나서 술을 마셨다라고 할 때 그 술을 마시는 그 친구와 만나서 술을 마시는 그 과정 있죠. 어, 그래서 술을 직접 마시게 되는 그 순간, 그리고 술을 마시고 끝날 때까지 그 순간 요 하나의 세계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예, 관련 세계, 예, 관련 세계에 있는 나, 그리고 B도 그때 그 내 세계에 있는 존재가 돼요. 근데 요렇게 되고, 만약에 A의 가족들, A가 만나지, 지금 현재 순간 만나지 않고 있는 여러 사람들, 그 다음에 다른 세계에 있는 다른 나라에 있는 사람들, 그 다음에 다른 나라에 있는 그런 사회, 그런 세계, 이런 것들이 이 순간 모두 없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요것만 존재하게 됩니다. 요것만. 실제 이제 그 타니사로 스님 책에 보게 되면 이 바와라는 게 관념적인 문제가 아니라 실제 만들어지는 과정, 그리고 자기가 거기에 참여하는 과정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다라고 나오죠. 그래서 이 바와라는 거는 관념의 문제가 아니다. 이거는 관념이 아니라 우리가 실제 경험하는 문제다라는 점, 예, 그 점을 기억을 같이 해 두셔야 됩니다. 예, 이렇게 보겠고요.
네, 그 다음에 오십삼 페이지에는 그, 그런 내용이고, 아빠마다의 또 다른 측면이 뭐가 있냐면, 당신의 행동, 당신은 그 당신의 자신의 어떤 노력이죠. 한마디로 이 행동은 노력을 얘기를 하는데, 노력을 통해 성취할 수 있는 탈출구가 있다라는 것을 아는 것도 아빠마다의 내용이다. 우리가 이제 어떤 위험에 조심하고 위험에 주의 기울여야 된다라는 측면은 이 위험만 잘 우리가 어, 잘 통, 어, 잘, 어, 주의 기울이고 이 부분을 우리가 곰곰하게 잘 따지고 모든 각도에서 이걸 판단하게 되면 탈출구가 있다라는 게 전제가 되는 거죠. 음, 네, 그 얘기를 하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오십사 페이지에 보게 되면 이제 그런 내용도 나오고, 음, 선택의 여지가 없다. 선택이 중요하지 않다. 이제 이런 것들도 음, 참고로 넣은 건데 한번 읽어보시면 이해가 될 겁니다. 네, 그런 내용이고, <clears throat> 오십오 페이지에 보게 되면 그 두 번째 패러그래프에 보게 되면, 예, 그것은 지혜의 아빠마다를 하는 방법이다 나오고, 예, 그리고 아빠마다를 통해 당신은 스스로에게 안전을 제공합니다. 붓다께서 말씀하셨듯이 모든 올바른 자질들, 예, 계정의 십바라밀, 음, 메타보시, 이런 모든 이제 이런 것들은 어디에서 필요한 거냐? 이거는 이제 만약에 이것도 길을 가려면, 예, 길을 가기 위한 하나의 예, 중요한 이제 실질적인 도구죠, 그죠? 어, 길을 갈 수 있는, 한마디로 이제 우리 카페에서 얘기하는 기술들이죠, 기술들. 기술들을 얘기를 한다. 그러니까 이 기술들이 있어야 우리가 길을 갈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길을 왜 가냐면 괴로움의 소멸을 위해서. 예, 그래서 이 기술들을 우리가 개발하는 게 중요하다. 기술을 개발하는 게 바로 요니소 마나시카라죠. 왜냐하면 괴로움의 소멸이니까, 사성제의 관점이니까. 그래서 그렇게 연결이 되는 거고요. 이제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요니소 마나시카라로 사성제로 포커스가 맞추어지고, 그 포커스가 맞추어진 거에 대해서 아빠마다를 해야 되겠죠. 우리가 이제 아빠마다라는 이 담마는 여러 군데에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사실은 여러 군데에서 사용할 수 있는데, 붓다께서는 예, 그 사용할 수 있는 그 용도의 그 범위를 한정해 줬죠. 어디에다가? 사성제에다가 범위를 한정해 주고, 예, 너희들에게 제일 시급한 건 이 문제다. 그죠? 그래서 사성제에다 포커스를 맞춰주고 여기에다가 아빠마다를 사용을 하면 되는 거다. 이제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음, 그런 내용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천성적으로 악하지도 선하지도 않다. 우리는 그 개발하기 나름이다. 그죠? 그래서 악을 개발할 수도 있고 선을 개발할 수도 있다라는 뜻이죠. 음, 그런 내용입니다. 요렇게, 어, 요 범위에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